참 세월은 빠르게 흘러갑니다. 벌써 이렇게 3월도 중순을 향하여서 넘어가고 있죠. 물론 이 빠른 세월만큼 또 세상도 빠르게 돌아가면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들은 기쁨의 시간으로 엮어져가는 놀라운 동기부여들을 이루어가고 있죠. 코로나 참 질깁니다. 2년을 넘어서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땅을 초토화시키고 그리고 또한 지구촌도 초토화시키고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과 고난을 겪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또한 이로 인하여서 고통과 고난당하면서 죽음 앞에 세워진 우리의 이웃들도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 속에 항상 친구로 다가와 있지만 이러한 질병으로 인하여서 죽음을 맞는다는 것은 참 안타까운 것이에요. 이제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아주 급작스럽게 돌아가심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것들을 처리할 수 있는 시설들이 이제는 꽉 차서 그분들을 안치하는 것도 어렵다고 합니다. 참 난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죽음 앞에 서 있는 우리 이웃들의 눈물들을 우리가 어떻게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귀한 교훈들을 잘 기억하시고 정말 다가오는 때를 준비하는 부활의 큰 소망 가운데 세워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믿어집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이 구원의 큰 은혜의 마지막 그 궁극적인 도달점이죠. 우리는 그 부활의 놀라운 소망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 살아가다 보면요, 신앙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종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종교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그 중심의 주인이 누구냐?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가 의지하는 것은 바로 세상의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 중심에 구원을 허락하신 분을 중심으로 살아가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같은 신앙생활을 하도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 구원의 은혜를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는 너무나 큰 격차가 있다는 것이에요. 자기 중심이냐, 구원을 허락하신 분 중심이냐. 이것은 그 삶의 내용 자체가 틀려져요.
그래서 구원의 중심을, 구원의 은혜를 중심에 그 구원하신 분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시는 분들은 항상 구원하신 분의 뜻을 향하여서 세상의 것에 의지하지 않고 그분께 의지해요. 그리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버릴 수 있는 것들은 과감하게 버립니다. 그런데 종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버릴 수가 없어요. 오늘 주일날 저는 이 두 가지의 양면의 모습들을 두 인물을 통하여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관원의 측면에 서 있었던 공회의 회원 또는 바리새인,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접근과 또 한 사람, 삭개오라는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해요. 우리는 그 사이에 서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나의 신앙의 내용과 고백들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내 삶이, 내 신앙이 정말 종교성 안에 머물러 있는 그런 신앙인가, 아니하면은 구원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는 정말 살아있는 신앙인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리라고 믿어집니다. 원하기는 삭개오가 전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로 다가와 우리의 신앙을 격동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버릴 것은 배설물처럼 버려버리고 주님의 기뻐하신 뜻을 향하여 경주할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말씀하시겠죠. 구원이 이 사람에게 있다. 구원이 이 가정 안에 임하여 있다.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몸된 교회 안에서 주님이 이 말씀하시기 원합니다. 구원이 우리 대구효촌교회 안에 충만하다. 이러한 칭찬을 듣는 자리에 세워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는 주일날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바로 구원의 길, 그 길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두 인물 사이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도 계수하고 그 안에서 살아있는 신앙을 가지고 이 부활의 신앙으로 이 사순의 절기 속에 경건 안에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는 주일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디에 서 있는가 이것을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은혜의 자리에 세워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